북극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다섯 가지 사실. 일. 북극은 대륙이 아니라 얼음 위의 바다다. 북극은 남극과 달리 육지가 없고 얼음으로 뒤덮인 북극해가 중심이다. 여름에는 얼음이 일부 녹아 바다로 드러난다. 이. 북극에서는 태양이 몇 달 동안 지지 않는다. 북극권에서는 여름에는 태양이 이십사 시간 내내 떠있고 겨울에는 몇 달간 태양이 뜨지 않는 현상이 발생한다. 삼. 북극은 전 세계 온난화의 영향을 가장 먼저 받는다. 북극은 지구의 평균 온도보다 두 배 빠르게 온난화되고 있다. 이는 해수면 상승과 전 세계 날씨 변화에 영향을 미친다. 사. 북극은 전 세계의 공기를 정화한다. 북극의 극저온은 공기 중에 미세먼지와 유해 물질을 포획해 정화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기온 상승으로 이 역할이 줄어들고 있다. 오. 북극에도 화산 활동이 있다. 북극해 해저에는 활발한 화산 활동이 존재하며 이는 북극의 생태계와 지질 활동에 영향을 미친다. 북극은 얼음과 추위로 가득 찬 곳이지만 그 속에는 지구의 미래를 담은 놀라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